시작해볼까요?
박해일, 신민아, 박휘순이 등장하는 지상 최대 서바이벌 게임쇼 십억의 무대 인사를 함께했습니다.
게임을 거부하시겠습니까?
지난 주말 수도권 지역의 극장가에서 영화 십억의 주연 배우들의 무대 인사가 있었는데요. 일찍부터 배우들을 기다려온 영화 팬들로 극장 안은 발 디딜 틈 없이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드디어 무대 위로 올라온 십억의 주인공들, 순식간에 극장 안은 관객들의 환호성으로 가득해지는데요. 팬들과 가까이 만나는 자리인 만큼 배우들도 스타일리시한 모습입니다.
재밌는 영화 한 편을 보시고
단연 눈에 띄는 건 영화의 히로인 신민아였는데요. 흰색의 박시한 미니 원피스를 입고 등장해 신민아만의 귀여운 매력을 돋보이게 했습니다.
아무튼 저희 우선 무대인 네 군데 정도 다녔는데요. 어, 첫 번째 영화관이랑 여기 영화관이 제일 호응이 좋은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긴 말보다는 영화 한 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좋은 추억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스토리의 반전과 한순간도 놓을 수 없는 긴장감. 익사이팅 스릴러 영화 십억에서 함께합니다.